안녕. 이번에 도쿄에서 지하철로도 갈 수 있는 온천 여행지에 다녀왔어. 바다랑 온천이 유명한 아타미라는 곳이야. 일단 유명한 오뎅 가게부터 가주고 상점과 소품샵도 구경하다가 이 여행의 목적인 온천 즐기러 호텔로 가는 중. 창밖으로 보이는 바다가 너무 예뻤어. 호텔에 도착했어. 일단 아까 산 오뎅부터 먹어보는데 오뎅이 진짜 통통하고 안에 새우가 통으로 들어있어서 진짜 맛있었다. 얼른 옷 갈아입고 스파에 왔어. 사우나 끝내고 커피 우유 한 모금 하면서 경치 구경해주고 저녁엔 호텔 뷔페 먹으면서 사케도 한잔 했어. 후식으로 젤라또랑 과일까지 먹고 자기 전에 온천 한 번 더 해주면 하루 끝! 둘째 날 아침엔 체크아웃하고 바로 앞에 있는 로프웨이 타고 올라가서 아타미 성도 구경했어. 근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금방 다시 내려와서는 아타미에서 유명한 푸딩 먹어주고 시내로 돌아와서 점심도 먹었어. 바다로 유명한 곳이니까 당연히 해산물을 먹어야겠지? 밥 먹고 나서 사람들이 엄청 줄 서 있는 빵집에서 앙버터 빵도 하나 사서 도쿄로 돌아오는 길에 요코하마에 잠깐 들러서 가차도 좀 하다가 포차코를 뽑았어. 대박이지? 마지막엔 마트에 들러서 떡볶이 사면서 여행 마무리! 어때? 아타미 여행 한번 가볼 만한 것 같지 않아?